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위협에 주저하지 않고 이사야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전해줍니다. 기세 등등한 산헤립은 유다의 구원이 불가능함을 주장합니다. 그는 여호와도 유다 백성을 건지지 못하며 히스기야 왕도 다른 왕들처럼 존재가 사라질 것이라 위협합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이 구원은 여호와만 하나님임을 만국에 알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산헤립의 침략, 히스기야, 산헤립, 이사야. 이사야를 통한 하나님의 응답, 산헤립의 편지, 히스기야의 기도. 오늘 본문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산헤립이
열왕기하 십구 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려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앗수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 함을 듣고 립나로 가서 앗수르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립나와 싸우는 중이더라. 앗수르 왕은 구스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산헤립이 점령한 라기스는 쉐팔라의 다섯 골짜기 중 최남단의 골짜기로서 가나안 지역에서 이집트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쉐팔라는 해안 평야와 유다 산지 사이의 낮은 구릉 지역으로 이런 지리적 특성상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가 빈번한 곳이었습니다. 산헤립의 라기스 전투는 라기스 부조, 앗수르 소령문자, 프리즘 육각형 통으로 입증된 사건입니다. 특히 라기스 부조는 산헤립 궁에서 발견되었고 폭이 십이 미터, 길이 약 오 미터에 이릅니다. 팔 절의 립나는 라기스에서 북동쪽 십삼 킬로미터에 위치한 쉐팔라 지역입니다. 구 절의 구스왕 디르하가는 구스 출신으로서 나중에 이집트 제이십오 왕조의 왕이 됩니다. 구스는 누비아 지방인 북수단과 애굽 남단 사이의 지역을 가리킵니다. 디르하가는 산헤립의 아들 에살핫돈 당시 활발한 원정을 펼쳤고 그와 싸워 승리와 패전을 차례로 겪었습니다. 에살핫돈의 아들 아슈르 바니팔 때는 누비아로 도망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호소하라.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조롱당한 소식을 듣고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에게 남은 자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직접 다루시도록 맡기는 기도였습니다. 그것은 내 명예보다 하나님의 명예를 먼저 생각하는 일이요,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처분을 요청하는 일입니다. 절망하기 전에 우리가 할 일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동안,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동안 절망은 불어댑니다. 두 번째는 풍문으로 조롱을 잠재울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대답하십니다. 허튼 말로 여호와를 능멸한 앗수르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는 군사력이 아닙니다. 말입니다. 거짓말로 유다 주민들을 공포 속에 몰아넣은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는 그들을 두렵게 할 풍문입니다. 그들이 한 소문을 듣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의 말이 공허한 말, 입에 붙은 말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풍문만으로 앗수르 왕을 죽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세상의 위협과 회유를 스스로 멸망을 가져올 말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이 스스로 증명하실 것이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이 편지로 보낸 협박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고발합니다. 앗수르가 숱한 나라들을 이긴 것은 사실이지만 그 나라의 신들은 사람이 만든 나무와 돌에 불과했지만 유다의 하나님은 홀로 만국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히스기야에게 지금은 어느 시기보다 위태로울 때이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 여호와만 홀로 하나님이심을 증명할 좋은 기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늘 기쁨과 소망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샬롬.